할렐루야. <clears throat> 할렐루야. 요즘 우리나라의 국가나 기업이나 또 직장, 교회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있습니다. 위기 관리 능력을 잘 소유하라. 경영관리 능력을 잘 소유하라. 이런 말을 자주 쓰고 있습니다. 국가나 기업이나 직장이나 교회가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위기가 닥쳐온다 하더라도 그 모든 위기를 잘 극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고사성어 가운데 유비무환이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유비무환이라는 그 말은 미리 준비해 놓게 되면 근심할 것이 없다, 걱정거리가 없다, 그런 말이에요. 사전에 잘 준비해 놓게 되면 어떤 위기가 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잘 이겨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준비를 하지 못하게 되면, 소홀히 하게 되면, 위기가 닥치게 되면 순식간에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6월 달에 우리나라의 그 북한의 목선이 이제 삼척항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삼항 경계를 다 뚫고 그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해상 그 해안 경계 작전에 대한 실패 때문에 온 나라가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그것 때문에 육군이나 해군이나 해경이나 합동참모본부라든지 국방부, 심지어 청와대 국가안보실까지 전부 다 비상이 걸렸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한 번 이렇게 경계가 구멍이 나게 되면 그것 때문에 안보태세에 엄청난 위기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꼭 모든 걸 다 준비하라, 그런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 나라가 지금도 10년 전에 국가 부도를 맞고 말았습니다. 잘못된 정책 때문에 그 나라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데, 과도하게 시장을 규제하고 복지정책을 실패하다 보니까 그 나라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특히 그 나라가 관리들이 부패하고 무능한 정치, 독점 재벌과 결탁한 그런 문제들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 나라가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어요. 10년 동안 지금까지 계속 마이너스 성장한 나라가 그 나라가 되고 말았어요. 세계 최고의 애계를 끼고 있고, 또 가장 좋은 품질의 포도주를 생산하고 있고, 또 최고의 휴양지가 있는 관광자원이 많은 그 나라인데 이렇게 잘못 무너지게 되니까 순식간에 나라가 부도를 맞고 말았습니다. 잘못 관리하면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도 경영을 잘해야 됩니다. 버는 것은 적은데 쓰는 것이 많은 집안은 언젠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알뜰살뜰 잘 전략하게 되면 어떤 어려움이 딱 오게 돼도 위기를 잘 극복하지만, 가정에서 허비하면서 이래 낭비하면서 쓰게 되면 가정에 어려움을 당할 때 가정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경영을 잘해야 됩니다. 재정도 잘 관리해야 되겠고 사람을 잘 써야 됩니다. 건강한 교회는 하나님의 활동적이고 영적 능력 있는 사람들이 은사자가 곳곳에 교회에 배치돼서 그들의 아름다운 헌신과 봉사와 섬김 있을 때 교회가 성장하게 되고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건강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 세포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교회 모든 구석에 주의를 맡은 자들이 영적으로 능력을 받아가지고 세포가 살아져서 그들의 헌신과 봉사, 섬김 때문에 교회가 건강교회로 성장하는 교회가 바로 아름다운 이런 교회로 성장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두 가지 면에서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육체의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따라서 육체의 관리를 잘하자. 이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몸을 선물로 받았으니까 우리의 몸을 갖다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육체의 건강을 잘 유지를 해야 돼요. 우리 육체를 잘 관리해야만이 모든 걸 자신감 있게 할 수 있고, 특히 신앙생활도 잘할 수 있고 헌신도 잘하고 봉사도 잘하기 때문에 육체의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번 우리 건강이 무너지면 순식간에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육체를 잘 관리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건강하기 위해서는 한 네 가지 수칙을 잘 지켜도 건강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 첫 번째가 마음을 편하게 갖는 것이 바로 건강의 비결이다 그랬습니다. 지나친 욕심 부리지 말고 남과 다투지 말고 일을 할 때마다 집중적으로 즐겁게 살아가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만이 육체적으로 건강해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적게 먹어라. 너무 과식하지 말고 그저 먹을 때도 즐거운 마음으로 잘 먹는 것도 건강의 비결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주신 이 몸을 갖다가 너무너무 술을 음주를 많이 해가지고 몸을 망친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술 때문에 간경화에 간암에 걸려가지고 일찍 세상 떠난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담배를 하도 많이 피워가지고 폐암에 걸려가지고 폐가 약해져가지고 세상을 일찍 떠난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너무 스트레스 과로 때문에 몸을 망가지게 만들어가지고 건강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적게 먹는 것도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몸을 많이 움직이는 것도 우리 연세 많으신 분들, 우리 교인들 많이 계신데 몸을 자꾸 이렇게 건강하기 위해서는 자꾸 몸을 움직여야 돼요. 자꾸 걷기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근육을 잘 이렇게 풀어줘야만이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 건강을 위해서 충분하게 쉼을 갖는 것도 건강의 비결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아주 공기 맑은 곳에 가서 이렇게 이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우리 건강을 잘 유지할 때 우리 이 세상에 건강한 모습으로 신앙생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늘 얘기해요. 마지막 천국 들어가는 그날까지 우리 건강을 잘 지키다가 저희 작은 아버님이 목회했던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에 어떤 분을 얘기한 걸 제가 늘 들었어요. 변 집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새벽 예배 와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집에를 돌아가신 다음에, 연세 많은 분인데 집에 돌아가신 다음에 집에 가서 야, 나 화장실 갔다 올게. 그러고 화장실 갔다 오시더니 금방 잠이 드는 척 하더니 금방 돌아가셨어요. 얼마나 그래서 자랑하셔요. 새벽 기도 갔다 오고 화장실 갔다 오시고 잠을 주무시면서 세상을 떠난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른다고. 여러분, 청년부터 넘어선까지 우리 건강을 잘 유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관리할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적인 관리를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 관리. 고린도서 6장 9절에 보게 되면 너희의 몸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너희가 알지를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이 안에 영적으로 거하시는 성령님의 전이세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내주하시고 우리의 삶을 그분이 지금 다스리고 계십니다. 특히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세요. 성결의 영이세요. 죄악을 싫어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을 갖다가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은 근심하셔요. 슬퍼하셔요. 탄식하셔요. 죄를 상당히 미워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 사람이 아무리 깨끗한 옷을 입다 하더라도 세상 속에 살다 보면 금방 더 제가 와이셔츠를 입고 있지만 하루 지나면 새카마져요. 목도 새카마죠. 옷기도 새카마죠. 우리 사람의 몸도 이렇게 더럽혀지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세상 풍조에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는 가운데 더럽혀지게 돼요. 우리 뭐 죄로 말미암아서 자꾸 자꾸 더럽혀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영적 관리를 잘해야만이 우리의 영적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오늘 이 본문에 보게 되면 우리의 영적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잘하기만 해도 우리의 영적으로 건강할 수 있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요한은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너희가 먼저 영적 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너희가 육신의 정욕을 버려라. 따라서 육신의 정욕을 버려라. 모든 죄의 시작이 바로 욕심부터 시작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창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그랬습니다. 모든 죄의 시작이 바로 욕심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이것은 바로 누가 뿌린 겁니까? 저 에덴 동산에 마귀가 찾아와서 하와의 마음속에 그 욕심의 씨앗을 갖다 뿌렸어요.
깨끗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의 그 인격 속에 이 더러운 영 사단이 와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욕심을 확 뿌리게 되니까 따먹지 말라고 하는 그 선악과를 보는 순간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제가 탐스럽게 하였더라. 순간적으로 욕심이 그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같이 되려고. 그래서 우리 아담과 하와가 뿌린 그 씨앗이 우리 인간들의 본성 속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들 태어나자마자 아이서부터 모두가 다 욕심이 다 들어있어요. 모든 죄의 시작이 다 어딨냐? 모든 죄악이 바로 욕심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가운데 이 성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내면 속에 존재하는 성적 본능이 우리의 삶과 정신에 심각한 타격을 지금 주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을 보게 되면 말세가 이르게 되면 성적 타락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 마태복음 24장 38절 39절에 홍수 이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도 홍수가 나서 저희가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더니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이 말의 의미는 뭐냐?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죄가 아니에요. 뭐가 문제냐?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재혼하고 다시 이혼하고 가정이 파괴되고 성적 문란에 빠지게 되는 이 자체가 바로 잘못된 것이라고 성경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를 보게 되면 육신의 정욕의 늪에 빠져가지고 영적으로 손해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방이 많은지 몰라요. 노래방, 비디오방, 전화방, 뭐 키스방도 있대. PC방도 있고 뭐 방방방 만들어 놓고 사람들로 하여금 죄악의 늪에 빠지게끔 그래 끊임없이 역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이런 방들을 통해서 수많은 정욕의 요소들이 사방 늪에 빠져있기 때문에 이 육신의 모든 정욕에서 내가 벗어나서 죄에 물들어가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거룩하게 유지하는 것, 이게 영적 관리의 첫 단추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1절 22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곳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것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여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됨이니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 영적 관리를 잘해서 거룩함을 유지하는 사람을 하나님 귀하게 쓰는 인물로 이용해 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안목의 정욕을 버리라고 소개하고요. 따라서 안목의 정욕을 버리자. 눈에 보이는 모든 것 다 갖고 싶은 것이 우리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백화점에 가보세요. 다 갖고 싶어요. TV에 보게 되면 뭐 선전하는 거 상품 보면 다 갖고 싶어요. 눌러가지고 사고 싶은 마음 다 있어요. 보기만 하면 다 갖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에요.
그 사람들은 모든 것을 보기만 하면 다 갖고 싶은 소유욕을 다 탐욕을 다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 이스라엘 성지에 가면 사해바다를 가지 않습니까? 그 사해바다를 가게 되면 그 사해바다를 염해, 소금의 바다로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염해를 지나가다 보면 거기에 이렇게 소금으로 된 기둥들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한번 갔더니 거기에 저게 롯의 부인의 소금 기둥이라고 이래 소개하는 걸 들었어요. 그 소금 기둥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 그 소돔과 고모라성이 얼마나 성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그런 도시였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땅에 유황불로 심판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거기 살았는데 그래도 거룩함을 유지하다 보니까 천사를 보내가지고 그들을 구출해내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 조카 롯에게 천사들이 찾아와서 너희가 빨리 이 땅을 빨리 탈출하라. 내일 하나님께서 여기 유황불로 이 땅을 다 이제 멸할 것이라고 그들에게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 롯이 자기 부인과 처 두 명과 함께 이제 거기를 떠나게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 탈출하는데 막 나오는 도중에 천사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아라. 근데 롯의 부인이 도망을 가다가 두고 온 성경에 안 나왔지만 그 좋은 집, 그 좋은 가구들, 좋은 폐물들, 아마 백도 있었네요. 무슨 루이비통? 그거에 있었어요. 아무것도 안 가지고 나왔던가 괜히 아쉬운 마음이 들었어요. 우짤고 하고 뒤를 보는 순간 소금 기둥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어요. 보지 말라 그랬는데 뒤를 보는 순간 소금 기둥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이 안목의 정욕 때문에 죄악을 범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가나안 땅까지 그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40년의 광야 생활을 다 마친 다음에 그들이 가나안 땅 첫 성을 정복해 들어갑니다. 근데 가나안 땅 첫 성이 바로 여리고성이었습니다. 그 여리고성을 함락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이 온갖 우상을 섬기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게 되면 거기 사람이나 동물이나 금은 폐물 모든 걸 다 불살라 버렸어요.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 다 심판하라 그랬습니다. 절대 손대지 말고 다 불살라 버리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 성에 들어가지고 성을 막 이제 점령해 들어갈 때 거기 아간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그 광야 메마른 땅, 그 험한 땅을 걸어가면서 보지 못했던 희귀한 것들이 많은 거예요. 좋은 옷도 있고 금도 있고 은도 있고 그 마음속에 탐욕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보는 순간 욕심이 들어가지고 그 외투 한 벌을 슬그머니 훔쳤습니다. 금을 갖다 20세기를 훔쳤습니다. 그 은을 20세기를 훔쳤습니다. 금덩어리를 훔쳤어요. 자기 장막에 갖다 그걸 숨기고 말지 않았습니까?
모두 모르는 줄 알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똑똑히 보고 계셨습니다. 여리고성 다음 성이 조그만 아이성이었습니다. 그 전쟁을 치러 나가서 마침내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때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물어봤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너희 가운데 죄를 지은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너희 가운데 범죄한 사람이 있어서 이 전쟁에서 실패했다고 지적을 하고 말았습니다. 제비를 뽑았어요. 누가 덜컥 아간이 뽑히고 말았습니다. 그 한 사람의 안목의 정에 이끌려 지은 죄 때문에 엄청난 그 대전쟁에서 실패하고 말았던 거예요. 마침내 아간과 그의 가족을 다 아골 골짜기로 끌고 올라가서 돌로 쳐서 그들을 사형시키고 말았습니다. 그랬더니 악을 제거하니까 그 다음 성을 무사히 그들이 이제 성을 함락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인간들은 보는 것마다 다 갖고 싶은 탐욕적인 마음을 갖고 있어요. 소유욕을 다 갖고 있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보는 것마다 가져오는 이런 마음을 다 품고 살고 있습니다. 영국 나라의 속담 가운데 그런 말이 있어요. 돈은 바닷물과 같아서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을 더 느끼는 것이 바로 돈이다. 그 얘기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소유욕, 탐욕을 버릴 수 있는 비결이 뭐가 있을까요? 누가복음 12장 15절에 보면 삼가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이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러면서 디모데전서 6장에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너의 마음에 탐심을 버리는 방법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너의 마음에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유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가져올 때 아무것도 가져온 것이 없으며 또한 돌아갈 때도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한즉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는 족한 줄 알 것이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욕심을 버리면서 현재 있는 것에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이 마음이 우리 안목의 정을 우리 이겨내는 이런 비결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에는 이생의 자랑을 버리는 것이 우리의 영적 관리에 대단히 중요한 관리입니다. 따라서 그 이생의 자랑을 버리자. 명예욕을 버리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본능적으로 자기 자신을 내세우고 싶은 명예욕을 다 가지고 살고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기를 원해요. 모든 사람 칭찬받기를 원해요. 모든 사람의 박수를 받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밑바닥 속에 있는 깔려있는 하나의 모습입니다. 교회 안에서 가끔 영적으로 손해보는 사람들을 많이 있는데 주님 영광에 쓰임받는 것보다는 자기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교회 안에서 거룩한 일을 행할 때 자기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것을 감사하면서 그저 하나님 영광스러운 그런 마음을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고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이것 때문에 자기 마음속에 스스로 시험에 맞는 사람들이 많아요.
주님 바라보기 전 사람들을 바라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인정해 주길 바라고, 사람들이 자꾸 자꾸 박수 쳐주길 바라고, 사람들이 이름을 일궈주길 바라다 보니까 자기를 자꾸 너무 의식하다 보니까 스스로 시험에 들게 되는 것이. 이런 사람들이 교회 내에서 쉽게 상처를 받게 됩니다. 쉽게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심지어는 자기를 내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 내세우려 하다 보니까 남을 자꾸 비방하게 돼요. 시기하게 돼요. 질투한 마음 갖고 험담하게 돼요. 자기 자신도 시험에 들고 다른 사람도 상처를 주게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은혜도 받을 수가 없고 불화관계에 빠지다 보니까 스스로 스스로 영적으로 엄청난 손해를 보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명예욕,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죄악을 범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명예욕에 빠진 사람들에게 이렇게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야고보 4장 10절에 보게 되면 주 앞에서 낮추어라. 그러면 주께서 너희를 높여주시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춰놓고 겸손히 기다린 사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시게 되는 것이. 시편 37절에 보면 다윗 왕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엄청난 고난을 받을 때 그가 시편 37절 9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 앞에 잠잠히 참고 기다리라. 때가 되면 하나님은 자기를 정오에 태양이 비치는 것처럼 자기를 높여주시라. 그 마음을 견딘 사람이 바로 다윗이지 않습니까? 올 여름 살아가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또 사회생활 속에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나 스스로를 낮추는 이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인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빌립보서 2장에 보게 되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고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과 같이 되었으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늘 보좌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땅에 내려와서 종의 모습을 가지고 낮아지고 낮아지고 저 땅속까지 죽음의 자리까지 내려갈 정도로 자기를 낮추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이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있기만 하면 우리 마음의 어떤 그런 명예욕도 다 버릴 만한 그런 용기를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유명한 성자 가운데 한 분이 있었습니다. 이 성자는 얼마나 사람들에게 존경을 많이 받은지 몰라요. 근데 자기만 성자이죠. 그 동생도 있는데 아주 동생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성자를 갖다 넘어뜨리게 해가지고 마귀들이 온갖 방법을 다 썼습니다. 돈을 가지고 유혹하고 여자를 가지고 유혹하고 명예를 가지고 유혹을, 그래도 이 성자가 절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한 번은 마귀 대장이 쓱 오더니 성자에게 말 한마디를 툭 던졌습니다. 그러자 순간적으로 얼굴색이 확 변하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가 뭐냐면 네 동생이 대주교가 되었어.
동생이 대중에도 그 한마디 듣자마자 갑자기 자기 마음 질투심이 확 끌어올리다 보니까 얼굴색이 확 변해가 버렸어. 성지에 있던 사람이 순식간에 바뀌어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 인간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누구든지 다 존경받고 칭찬받고 대접받기를 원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똑똑한 사람일수록 남에게 지지하려는 이런 마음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마음속에 자기를 내세우려 하다 보니까 스스로 스스로 영적으로 손해보는 일들이 많아지고 다른 사람을 상처 주고 공동체를 파괴하는 이런 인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2절에 8절에 5절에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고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니라. 그러므로 하나님 능하신 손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여 주시리라. 한국에 초기에 유명한 선교사 가운데 마페 박사님이 계십니다. 우리나라 말로 할 때 마포 삼열 목사님이시죠. 이분이 이제 한국에 와서 선교 활동을 다 마치고 자기 고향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국의 지도자 목사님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 돌아가는 이 마페 박사님을 위해 가지고 비석을 하나, 동상을 만들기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얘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우상화가 아니라 기념 차원에서 우리가 이 동상을 만들자 하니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아, 그렇게 하자고 허락을 내렸습니다. 근데 그때 최골롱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일어나더니 나는 이 마페 목사님이 내게는 정말 한국교회에 위해서 훌륭한 일하는 은인이십니다. 또 나는 그분에게 성경도 배웠고 신앙적인 대선배가 되신 분입니다. 내가 그분을 진심으로 존경하지만 그러나 만약 당신들이 이 마포 삼열 박사님의 동상을 세우게 되면 난 도끼로 때려 부수겠습니다. 당신 세우시오. 나는 끝까지 나는 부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충정을, 그분의 그 아름다운 일은 인정하지만 그분을 우상화시키고 높이는 건 절대로 나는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마포 삼열 목사님의 동상을 세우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든지 자기 마음속에 자기를 높이려 하는 그런 마음들을 다 갖고 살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스스로 시험에 빠지고, 이것 때문에 영적으로 손해보고, 이것 때문에 영적으로 타락한 사람들을 우리가 수없이 많이 사람들을 만나고 있지 않습니까? 심리학자들의 말에 의하게 되면 사람들을 연구해 볼 때 측정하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그 사람이 하는 대화, 또 제가 설교하죠. 설교, 뭐 어떤 문장을 쭉 얘기할 때 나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간 사람들을 내가, 내가, 내, 나, 나 이것을 많이 들어간 사람들은 그 단어를 자주 쓰는 사람일수록 심리 상태가 건전하지 못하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언어학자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히틀러 같은 경우가 나라는 단어를 이 연설할 때 53번이나 사용해요. 내가, 나, 라고 했어요. 무솔리니도 83번이나 내가, 나, 나 이렇게 자랑을 많이 하더래요. 이런 사람들이 이 심정 상태가 아주 건전하지 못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게 되면 부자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 보게 되면 나라는 단어가 6번 나왔어요. 내가, 내가 이렇게 재산을 먹고, 내가 이렇게 나를 위해 쓸고, 난 내가 이런 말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 나라는 단어를 쓰지 않았습니다. 항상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항상 자기를 낮춰놓고 본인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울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우리 스스로 높이는 것 때문에, 인정받으려 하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박수치기를 바라는 이 마음 때문에 스스로 영적으로 손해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걸 이겨내는 것은 겸손한 마음, 자기를 낮추는 마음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깊은 산속에 고요한 연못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비칠 때가 되면 많은 짐승들이 이제 잠에서 깨어서 와서 물을 마시러 거기 오는 거예요. 그 숲속에 사는 모든 짐승들이 다 와가지고 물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저마다 물을 꿀떡꿀떡 마시는데 그 중에 사슴, 숫사자 한 마리가, 사슴 한 마리가 쓱 와가지고 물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물을 마시면서 이렇게 물을 보니까 자기 모습이 다 이렇게 거울처럼 비치는 거예요. 뿔이 얼마나 멋있는지 쫙 쓱 보니까 다른 짐승들 보니까 다 대머리에다가 삐쭉삐쭉밖에 안 나고 자기 뿔이 제일 멋있는 거예요. 야, 내가 제일 멋있구나. 다른 짐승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불쌍해 보이고 나는 이렇게 멋진 뿔을 가지고 있는데 저 녀석들은 전부 다 뿔도 없고 대머리고 있어봐야 조그만 뿔밖에 없다고 으쓱으쓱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조금에 갑자기 사자가 나타나 으릉 하고 소리니까 모든 짐승들이 다 도망갔어요. 사슴도 죽어 도망갔는데 이 뿔이 수풀에 딱 걸리고 말았어요. 도망가지 못해 끝내 잡혀먹고 죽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자기를 자꾸 내세웁니다. 자기를 자랑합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 자기가 갖고 있는 경험, 자기가 갖고 있는 신앙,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돈, 물질, 명예를 자꾸 자랑하게 돼요. 이것 때문에 스스로 스스로 영적인 손해를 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자랑한 게 많이 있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나는 율법으로 바리새인으로, 나는 율법적 흠과 티가 없는 사람이라고 자기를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를 만난 다음에 자기의 모든 자랑한 것을 배설물처럼 다 버렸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자기의 자랑거리를 다 버렸다고 얘기했죠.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주님 때문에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어떻게 버렸어요? 똥처럼 버린다 그랬어요. 화장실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이 아, 아까워 죽겠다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냄새나고 얼른 쫓아나오지 않습니까? 과감하게 다 버렸어요. 누구 때문에? 주님 때문에. 주님을 믿고 난 뒤에 모든 걸 과감하게 다 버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여름철이 다 지나가고 이제 가을 문턱에 들어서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가장 필요한 것은 영적인 관리를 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 손해되는 장소, 영적 손해되는 사람, 영적 손해주는 모든 환경과 조건들을 과감하게 다 던져버리고 이제는 영적 내가 풍성함을 위해서, 영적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삶을 살아서 이 가을에 여러분들의 모습들이 다시 한번 영적으로 회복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소생하기를 원합니다. 영적 관리를 잘하도록 인도해 주어서 어떤 유혹 앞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넉넉히 승리할 만한 우리 모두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속에는 더러운 욕심을 과감하게 다 청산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주님 한번 만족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